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미있는 체스 경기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Norway 체스가 개막을 했습니다. 자, 요 대회는 당연히 노르웨이에서 개최가 되는 그런 대회고, 총 여섯 명의 선수가 참가를 해서 double round robin 형태로 이제 진행이 되는 그런 대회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한 두 가지 정도 재미있는 요소가 있어요. 자, 하나는 세계 챔피언 매그너스 칼슨과 그리고 도전자 결정전에서 이제 승리를 하면서 지금 칼슨에게 도전하기로 예정이 되어 있는 이안 네폼니아치가 요 대회에 참가를 했습니다. 자, 그 말은 이 두 선수가 이제 십일월에 월드 챔피언십에서 맞붙게 될 텐데, 그 전초전격으로 일단은 그 두 선수가 이제 맞붙게 되는, 자, 그런 상황이 됐죠. 게다가 한 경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백흑을 바꿔서 이제 총 두 경기를 하게 된다는 거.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좀 승리하는 선수가 이제 조금은 좀 기분 좋게 좀 심리적인 우위를 가지고선 이제 월드 챔피언십을 준비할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수들이 과연 그 이제 준비된 전략이나 준비된 오프닝들을 좀 꺼내게 될지 그것도 좀 관심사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게 이제 하나고, 이제 또 다른 재밌는 요소는 이 대회의 그 승점 방식이 조금 독특합니다. 그러니까 두 선수가 스탠다드 경기에서 무승부를 거두게 되면은 이제 아마겟돈 블리츠를 한 경기를 진행을 해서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제 승부를 보게끔, 자, 그렇게 좀 만드는 요소가 있거든요. 그 두 개가 어떻게 보면 좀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은 제가 알리레자 피로우자와 세계 챔피언 매그너스 칼슨의 경기를 준비를 했고요. 두 선수가 스탠다드 경기에서 일단은 무승부를 거뒀어요. 자, 그래서 이제 피로우자가 십 분, 그리고 이제 칼슨 이제 칠 분을 가지고 경기하고요. 무승부가 됐을 경우에 이제 칼슨이 이기는 그런 이제 아마겟돈 블리츠 경기가 진행이 됐습니다. 자, 그 경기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경기는 이 포 이후에 씨 파이브 Sicilian Defense로 들어갔고요. 자, 그 다음에 곧장 비숍이 비 파이브로 가면서 자, 로솔리모 베리에이션으로 들어갑니다. 자, 흑이 이 식스 하면서 일단은 어, 중앙에 대한 이제 컨트롤 조금씩 준비하고요. 혹시라도 이제 디 파이브 백이 안 나오면 흑이 먼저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백이 먼저 이걸 잡지 않으니까 흑이 나이트 전개해서 이제 더블 폰을 예방을 합니다. 자, 이제는 비숍이 잡더라도 나이트로 되잡으면서 일단 폰 구조를 이쁘게 가져갈 수가 있겠죠. 자, 룩이 이제 중앙에 배치가 됐고요. 자, 비 식스 하면서 이제 비숍을 전개하려고 준비합니다. 자, 백이 먼저 디 포로 올라가니까 자, 폰이 교환이 되면서 어, open Sicilian 형태가 진행이 됐고요. 자, 비숍을 전개해서 씨 식스 칸을 조금 더 수비를 합니다. 자, 나이트가 전개가 됐고요. 에이 식스로 비숍을 공격하니까 자, 비숍이 저 멀리 에프 원까지 달아나죠. 그러니까 비숍이 뭐 씨 포 여기 배치될 수 있긴 한데 이건 어차피 흑의 폰 때문에 어, 영향력을 행사할 수도 없기도 하고, 또 이제 비 파이브로 밀면서 이제 흑이 이제 queenside 확장하면서 비숍을 공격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다른 기물들을 방해하지 않는 선으로 일단 비숍을 에프 원 칸으로 배치를 합니다. 자, 흑은 나이트 교환하고요. 그 다음에 나이트를 전개를 하죠. 자, 요거는 지금 이 비숍을 꺼내겠다는 생각이죠. 왜냐면은 비숍이 지금 전개되기가 매우 까다로운 상태니까 나이트 잡아내고 이렇게 한 수를 벌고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비숍이 자연스럽게 전개가 될 수가 있겠죠. 자, 비숍을 전개해서 퀸을 때립니다. 자, 퀸이 공격을 피하면서 비숍이 떠나면서 약해진 지 세븐 칸을 일단은 공격을 했고요. 자, 흑은 그대로 캐슬링을 합니다. 자, 이러면 이제 많이 쓰이는 전술이 있죠. 비숍이 와가지고 이렇게 핀에 걸린 지 세븐 폰을 이렇게 공격하는 전술이 있는데, 지금은 퀸이 에프 식스로 따라오면서 이걸 막아낼 수가 있거든요. 지금 지 세븐도 수비를 했고, 게다가 여기는 비숍까지도 공격을 하니까 이제 비숍이 도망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러니까 피로우자가 자, 이 파이브를 밀어서 여기서 비숍이 아니라 이 파이브를 밀어서 지금 퀸이 에프 식스로 올 수 없게끔 만들고, 또 한 가지는 지금 디 파일에서 상대 폰이 이제 뒤처지게끔, 자, 그렇게 일단은 어, 준비를 해놨어요. 자, 이러면 다음 수에 비숍이 에이 식스로 오는 게 위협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칼슨이 이제 서둘러서 에프 파이브로 확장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비숍이 오더라도 이제 일곱 번째 행에서 지 세븐 폰을 일단 가, 그 수비를 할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지금 F열에서 조금씩 주도권을 잡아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전진하게 되면은 자, 흑의 비숍들이 백의 킹을 노리고 있거든요. 자, 이쪽에서의 연계 공격이 충분히 또 가능해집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피로우자가 여기서 폰으로 일단 앙파상으로 잡아냈고요. 자, 흑은 F열을 열면서 자, 룩으로 일단 폰을 잡아냅니다. 지금 에프 투에 대한 공격이 들어갔고, 자, 피로우자는 여기서 전술적으로 일단 풀어내려고 합니다. 자, 비숍이 지 파이브로 가서 지금 상대 룩을 이제 핀에 걸어버리죠. 자, 어디 잡을 테면 잡아봐 라고 지금 상대에게 도발을 한 건데, 자, 지금 요 순간이, 어, 요, 요 경기에서 가장 전술적으로 이제 중요한 이제 포지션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흑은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왜냐면 지금 핀에 걸렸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 비숍과 룩 교환 당하고 이거는 불리하게 경기가 이제 흘러갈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흑이 고려할 수 있는 거는 결국 이제 에프 투에 대한 공격이거든요. 자, 이걸 어떻게 잡을까에 대한 이제 고민입니다. 자, 여러분도 여기서 한번 수읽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갈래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흑이 좀 싸울 만한 좀 좋은 이제 포지션을 이제 갖는 방법이 있어요. 자, 그거는 일단 비숍으로 잡는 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자, 비숍으로 잡게 되면은 이제 상대가 어차피 퀸으로 잡아야 되거든요. 이제 킹이 도망가면 어차피 또 이제 잡힐 테니까. 근데 퀸으로 잡고, 자, 룩으로 퀸이 잡히고 나면 백도 똑같이 상대 퀸을 잡을 수가 있어요. 지금 서로 간에 비숍과 룩이 공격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흑은 이제 룩으로 상대 비숍을 잡으면서 이제 데스페라도 이제 한번 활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숍을 회수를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흑이 그 처음에 비숍을 희생하면서 들어갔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이 이제 기물손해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자, 정산을 좀 해보자면 나이트는 똑같고요. 룩도 똑같은데 흑은 비숍을 가졌고 이제 백은 룩을 가지고 있죠. 자, 흑이 폰이 하나가 많긴 해요. 근데 이제, 어, 비숍 폰은 사 점이고 룩은 오 점이니까 요거는 백이 유리한 교환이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떤 게 정답이었냐면, 자, 룩으로 잡는 게 정답이었습니다. 자, 룩으로 에프 투를 잡고 들어가게 되면은, 자, discovered 체크가 일단 준비가 돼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퀸으로 룩을 잡을 수는 없거든요. 왜냐면 비숍한테 잡히는 게 체크랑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백이 상대 퀸을 잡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자, 여기서 킹이 이제 움직이게 되면은 이제 흑이 상대 비숍을 잡고 퀸을 살리면서 이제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룩한테 에프 투를 잡혔을 때 백은 이제 상대 퀸을 무조건 잡아야 되고, 자, 그러면 이제 아까 준비되어 있던 discovered 체크가 들어가겠죠. 룩 에프 쓰리로 체크를 넣으면서 퀸을 동시에 공격하고요. 킹이 피하면은 상대 퀸을 잡아버립니다. 자, 이러면, 이러면은 아까랑 좀 비슷한 상황이지만 조금 다르죠. 왜냐면은 서로 간에 룩과 비숍이 걸려있고, 백이 룩을 잡으면 흑도 똑같이 비숍을 잡을 테고, 이러면 정산을 해보게 되면, 어, 똑같이 비숍이 하나씩 있고요. 그 다음 나이트도 하나씩 있고, 그 다음에 어, 이제 룩도 하나씩 있고, 그리고 결국은 이제 비숍과 룩, 룩 싸움, 게다가 지금 흑이 폰이 하나 많은, 그러니까 사 점 대 오 점 싸움이 똑같이 되는데, 근데 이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자, 뭐냐면 흑이 비숍상을 가지게 돼요. 게다가 여기 있는 어두운색 비숍이 어, 매우 강력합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백의 킹이 지금 움직일 칸이 별로 없거든요. 자, 이 말은 여기서 지금 잡아놓고, 자, 룩이 이렇게 쇽쇽쇽 오게 되면은 체크메이트로 승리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비숍상 우위 때문에 이런 교환은 흑한테 조금 더 좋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룩 에프 쓰리 체크 당하고서는 자, 서로 간에 퀸이 교환이 됐고요. 이제 피로우자가 여기서 이제 사이수를 넣습니다. 자, 어차피 비숍이 잡힐 테니까 비숍이 이제 죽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잡으면 서로 간에 교환이 되는 거니까 이제 죽기 전에 이제 물귀신처럼 이제 뭐라도 하나 데려가자. 자, 요걸 체스에서 데스페라도라고 하는 전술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물귀신처럼 뭘 데려갈까 보니까 여기 폰이 있어요. 그럼 이제 폰을 잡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상대가 먼저 잡으면 나도 이제 룩 잡고, 이러면 이제 폰 하나를 이제 얻게 되니까 이제 백이 좋다고 할 수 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칼슨이 고민을 하죠. 자, 왜냐면은 룩을 지금 지키면서 비숍도 지킬 수 있을 것처럼 보이거든요. 예를 들어 룩 지 파이브 가면 룩도 지켰죠? 여기는 이제 비숍도 수비가 되니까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나이트 이 포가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돼 지금 포크에 걸리게 되면은 여기는 비숍을 이제 잃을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룩이 어딘가 도망가면은 비숍을 잃고 그 뒤에 있는 이제 비숍까지도 공격을 당하게 되겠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칼슨이 이거를 경기 중에 제가 영상을 보니까 그러니까 움찔하거든요. 룩을 잡으려고 하다가 이제 움찔하는데, 뭐냐면 룩으로 여기는 나이트를 잡는 것도 이제 고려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잡게 되면은 상대가 비숍을 잡았을 때 룩이 지금 위험해서 빠져나가면서 비숍을 잡거든요. 자, 이렇게 지금 될 것처럼 보이는데, 근데 문제는 이걸 잡았을 때 백이 그냥 룩을 잡아버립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비숍을 이제 따내면서 어, 흑이 기물에서 앞서거나 싶지만 이제 룩이 비 원 칸 딱 배치되면은 이제 skewer로 자, 비숍 둘 중에 하나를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거는 백이 훨씬 유리한 또 상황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상대가 어, 이제 물귀신 작전으로 폰을 잡았을 때 지금 흑이 어, 룩과 비숍을 동시에 지킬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칼슨이 결국 상대의 비숍을 잡아냅니다. 자, 그리고 서로 간에 이제 교환이 되고, 자, 정산을 하게 되면은 아까랑 좀 또 비슷하지만 또 다르게 되는데, 지금 흑이 비숍상을 가지게 됐지만 이제 폰 숫자가 동일한 그런 이제 상황이 됐어요. 자, 하지만 여기서도 이제 흑이 좀 충분히 이제 풀어낼 수 있는 요소는 뭐냐면, 여전히 백의 킹이 좀 유-, 안전하지 않다는 거, 이 비숍한테 대각선이 잡혀가지고 이제 흑이 예를 들면 이제 룩 배치해가지고 룩 에프 식스, 이제 룩 에이치 식스 이렇게 오면 또 체크메이트 위협이 가능해지거든요. 그러니까 백이 이걸 눈치를 못 채고 예를 들면 뭐 룩을 전개했다 이러면 곧장 와가지고 체크메이트 각을 볼 수가 있어요. 뭐 룩이 올라가서 이제 여기서 막아야지 하면은 그냥 지 파이브 같은 걸로 그냥 막아버리면 됩니다. 이러면 룩 에이치 식스를 지금 막지 못하고 요거는 이제 백이 기물 희생을 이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지금 더블 폰 때문에 지금 킹의 활동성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킹이 도망갈 수가 없는 건데, 그렇다고 지금 폰을 밀어가지고 어떻게든 이걸 지금 풀어내겠다 이제 하-, 하게 되면은 여기 딱 지 쓰리 했을 때 여기 있는 비숍의 대각선이 <laughs> 열려버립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나이트가 떠나면서 discovered 체크가 또 들어가니까 요거는 지금, 어, 백이 이제 혼줄이 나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죠. 그러니까 룩 에이치 식스도 이제 다음 주에 따라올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룩 에프에잇 요런 가능성도 있었는데 일단 칼슨의 선택은 자, 비숍을 집어넣어서 자, 룩과 폰을 동시에 공격하고 일단 폰을 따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아까 전에 좀 이제, 어, 희생했던 이제 기물을 어느 정도 회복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여전히 백의 킹은 이제 백 랭크에서 또 이제, 어, 압박을 받고 있고요. 자, 나이트가 와서 비숍을 공격했을 때 일단 비숍이 뒤로 빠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 식스를 하면서 일단은 최대한 버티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백이 유리하거든요. 자, 그래도 흑이 좀 충분히 버틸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한 게 여기 있는 어두운색 비숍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백한테 어두운색 비숍이 없기 때문에 이 어두운 칸을 컨트롤하기가 쉽지가 않고, 그 말은 이제 룩으로 여기를 지금 뚫고 들어갈 수가 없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 비숍을 이용해가지고 최대한 지금 끈끈하게 수비를 하는 그런 모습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킹이 중앙으로 오죠. 자, 여기 와가지고 이제 폰에 대한 공격을 넣으니까 자, 킹까지 배치되면서 수비를 합니다. 자, 지금 지 쓰리 하면서 이제 비숍을 전개를 하겠다는 뜻이죠. 자, 룩이 B열에 배치되면서 지금 폰에 대한 압박을 넣어줬고요. 자, 비숍 전개가 됐고 이제는 백한테 전술의 기회가 생기죠. 그러니까 곧장 디 파이브로 밀어가지고 요 대각선 막아놓고 자, 킹이 중앙에 배치가 됩니다. 자, 보시면 지금 굉장히 이쁘게 지금 킹이 성을 만들었어요. 보시면 여기 있는 폰이 지켜놨고 나이트가 비숍을 지키면서 지금 상대가 룩으로 압박을 하고 있긴 하지만 지금 뭐 쉽사리 뚫어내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 근데, 어, 이런 건 불안불안합니다. 그러니까 킹이 상대 룩과 이렇게 마주보게 위치가 돼 있고, 그리고 이제 기물들이 이제 공격을 하고 있는 거는, 어, 결코 그렇게 유쾌한 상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단단해 보이긴 하지만 이게 전술적으로 좀 취약한 요소가 생길 거거든요. 자, 그런 것들을 이제 굉장히 좀 이제 유심히 봐야 됩니다. 자, 백이 곧장 비 포로 올라가죠. 자, 이게 전술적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 B열을 막으면서 이제 올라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뭐냐면 흑이 지금 요 씨 쓰리 폰을 잡고 싶지만 잡을 수가 없어요. 자, 이걸 잡게 되면은 이제 나이트가 이 포로 뒤로 빠지면서 포크를 걸거든요. 자, 이 전술이 왜 나왔는가 보면은 지금 백의 룩이 지금 D열에서 상대 폰을 핀에 걸었기 때문에 지금 핀에 걸려서 이걸 못 잡아요. 자, 그러니까 지금 비 포로 타고 올라가니까 어, 흑이 어, 이거 내가 활동성이 완전히 묶여버렸네. 그래서 지금 비숍도 움직일 수가 없게 되고요. 자, 그래서 일단 칼슨이 에이 파이브로 A열을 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룩을 지금 이제 활동적으로 쓰려고 합니다. 자, 근데 피로우자가 확실히 블리츠의 강점이 있다라고 하는 게 여기서 이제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블리츠에서는 상대를 이제 흔들고 뭔가 기회를 찾고, 그러니까 상대 그 수비를 뚫어내는 그런 능력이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피로우자가 어떻게 들어가냐면 나이트 이 포를 일단 킹 한번 밀어내고요. 그 다음에 비 파이브로 상대 나이트를 공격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나이트가 어, 공격을 받고 있지만 상대 나이트를 일단 위협을 했고요.
자, 흑이 일단 이걸 잡으니까 자, 여기서 나이트를 곧장 되잡는 것이 아니라 자, 룩으로 이포를 잡고 들어가요. 자, 이러면 아까까지 굉장히 견고해 보였던 흑의 이 중앙 그 성벽이 완전히 무너져 내리는 자, 그런 상황이 됐죠. 지금 단기적으로 기물을 희생을 한 거지만 지금 나이트가 걸려있고 나이트는 비숍을 지키거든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도망가게 되면은 여기는 어두운색 비숍이 잡히는 거고, 또 한 가지는 매우 강력한 위협이 지금 이걸 잡는 것도 잡는 거지만 룩이 씨포로 오게 되면은 곧장 핀에 걸리면서 지금 나이트도 잡히고 이 대각선까지도 이제 공략을 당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백이 상대 수비를 허물면서 자신의 기물 이점, 그러니까 기물의 그 이제 힘을 좀 이제 발휘하게 되는 자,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자, 칼슨이 그래도 최대한 끈끈하게 수비를 합니다. 자, 룩 에이 쓰리 와가지고 지금 씨 쓰리 폰 공격을 했고요. 자, 룩 씨포 들어왔을 때, 자, 폰을 잡아내죠. 자, 서로 간에 룩이 하나씩 교환이 되고요. 자, 지금 백이 룩 씨원 딱 배치하면서 자, 비숍과 나이트를 공격을 하죠. 자, 그래서 이제 선택인데, 자, 어떤 기물을 살릴 것이냐. 그러니까 비숍을 이제 살릴 것이냐, 나이트를 살릴 것이냐 라는 이제 선택인데, 어, 지금 칼슨은 결국 나이트를 택합니다. 자, 요건 이제 몇 가지 이유가 있는 게, 어, 비숍상을 이렇게 가져갈 수는 있긴 해요. 자, 근데 문제는 비숍상은 그 가-, 자체만으로는 큰 위력을 발휘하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기물이 있어줘야 돼요. 지금도 보시면은 백의 킹이 지금 어, 움직임 제한을 당했잖아요. 근데 아까처럼 룩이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뭔가 체크메이트 위협이나 이거와 연계한 공격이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비숍상은 서로가 서로를 지킬 수 없다라고 하는 한 가지 단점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대가 룩을 가지고 있어서 막 서로가 지키면서 이렇게 좀 이제 그 연계를 해야 되는데, 근데 서로가 서로를 지킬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게 블리츠 경기고, 그리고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비숍보다 나이트를 갖는 게 훨씬 큰, 큰 가치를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이트를 지켰죠. 자, 일단은 룩이 이 비숍을 잡아냈고요. 자, 킹이 피하면서 이제 폰을 공격하죠. 그러니까 나이트가 이렇게 비숍을 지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이트는 이런 연계가 충분히 가능한 기물이에요. 자, 비숍이 들어가서 자, 씨 식스 칸 일단 폰을 수비를 합니다. 지금 흑이 요 폰을 따낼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요거에 따내게 되면은 이거는, 어, 흑이 지는 엔드게임으로 들어가요. 자, 잠깐 보여드리면 이걸 잡고 나서 비숍이 이걸 잡았을 때 지금 비숍이 걸려있죠? 요걸 이제 체크를 통해서 한번 지켜놓고요. 그러니까 지금 비숍이 들어가더라도 어차피 잡히니까 자, 체크를 한번 하고 킹이 피했을 때 비숍을 잡아내면서 지금 흑이, 어, 비숍, 비숍과 폰 두 개로 룩이랑 싸우는데, 문제는 룩이 씨 세븐 딱 들어오면은 여기 있는 폰들을 이제 지켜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백이 지금 폰이 없다면 모르겠지만 지금 폰이 하나 있기 때문에 요거 잡아내고 나면은 이제 기동성에서 비숍은 룩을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요거는 백이 승리를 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요거 잡지 않고요. 자, 일단 폰을 밀어가지고 비숍의 활동성을 가져가려고 합니다. 자, 비숍이 밖으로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킹사이드 폰들을 밀어냅니다. 그러니까 흑이 지금 마지막 노려볼 수 있는 건 뭐냐면, 그래도 폰들이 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들 밀어가지고 상대 폰과 교환만 만들면, 그러니까 폰을 이렇게 전부 다 교환되고 나면은 이제 비숍 대 나이트고, 그리고 상대는 룩과 비숍이죠. 자, 요거는 충분히 버텨볼 만합니다. 특히나 뭐 이제 비숍까지 교환이 됐다. 자, 룩 대 나이트 싸움은 이거는, 어 이제 체크메이트를 만들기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이제 지켜낼 수 있는 상황이 되니까 지금 폰을 교환하기 위해서 일단 지 식스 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 파이브로 자, 폰을 전진을 시키죠.
자, 룩이 들어가서 에이 식스 들어갑니다. 자, 체크하고 비숍을 공격하니까 비숍이 빠져나갔고요. 파이브 폰을 노리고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룩이 세다고 하는 게 이런 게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보시면 나이트나 비숍은 이런 플레이가 안 되는데 룩 보시면 쑥 들어가가지고 체크 넣고 공격하고 공격해서 지금 이 파이브 폰을 위협을 했고 지금 흑이 폰을 지켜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칼슨이 일단 에이치 포 밀면서 자, 폰 교환하자고 하죠. 그러니까 통과한 폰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요 폰까지 잡아내면은 이제 무승부 각이 나오니까 당연히 이제 피로우자가 요걸 교환을 안 해주죠. 곧장 이제 지 포로 올라갔고요. 자, 흑은 이 파이브 폰을 일단 지켜낼 수가 없어요. 근데 문제는 이 파이브 폰이 잡히고 나면은 여기 있는 지 파이브 폰까지 잡힌다는 거, 요게 이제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나이트가 이동해서 자, 곧장 여기서 일단 비숍을 수비를 해줍니다. 자, 게다가 지금 지 파이브를 간접적으로 지키고 있는 거예요. 백이 지금 지 파이브 폰을 잡을 수가 없는 게 여기는, 어, 이제, 어, 이제 비숍이 잡히게 될 테니까 지금 간접적으로 수비를 했습니다. 자, 비숍이 피하니까 킹이 따라가서 비숍을 공격합니다. 자, 비숍이 도망갔고요. 자, 여기서 비숍이 뒤로 도망을 가죠. 자, 비숍이 갑자기 왜 빠질까? 자, 요것도 간접적으로 지금 지 파이브 폰을 수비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점 됐을 때, 어, 거의 선수들이 한 십 초 미만으로 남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한, 그러니까 증초가 이제 사십 수 이후에, 그러니까 사십일 수부터 일 초씩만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아마겟돈 블리츠는 기본적으로 증초가 없고 이제 그 일정 수가 넘어갔을 때만 이제 부여가 되는데 사십일 번째 수부터 일 초씩 늘어나는 거기에 의지해서 경기를 하는데 지금 칼슨이 간접적으로 요 폰을 지켜내면서 또 전술적인 함정을 셋업을 했어요. 지금 여기서 백이 여기 있는 이제 폰을 잡는다. 이렇게 되면 나이트가 이 포로 뛰어들면서 포크를 걸고요. 자, 이거는 흑이 이긴 게임이에요. 왜냐면은 킹이 지금 지 쓰리로 가서 요 폰을 제거를 못 하거든요. 그 말은 이제 킹이 피해야 되는데 피했을 때 나이트가 일단 룩을 제거하고 이제 통과한 폰이 남았고 마지막 칸을 또 이제 이 밝은색 비숍이 지켜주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흑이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칼슨이 그 찰나의 순간에 자, 요런 이제 함정을 팠고요. 그러니까 비숍이 빠진 게 나이트한테 이 포 칸을 내주기 위함이었어요. 자, 그래서 일단은 피로우자가 이걸 인지는 했어요. 어, 포크가 들어오는구나 라는 걸 인지를 하고서는 자, 근데 피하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실수를 하죠. 자, 킹이 어, 이 쓰리로 갑니다. 자, 이 쓰리로 가는 게 이제 하나의 실수였어요. 그러니까 킹이 그냥 뒤로 빠졌으면은 여기는 지 파이브 폰 잡아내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서 이제 에이치 폰까지 잡아내면 지금 백이 통과한 폰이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쉽게 승리를 할 수 있거든요. 자, 근데 킹이 앞으로 갔죠. 그러니까 뭔가 공격을 해야 되니까 뭔가 앞으로 가게 된 건데 문제는 이렇게 되면은 지금 H열에서 통과한 폰이 전진을 해버립니다. 마지막 칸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숍이 지켜주고 있거든요. 지금 요거를 잡으러 갈 수가 없어요. 룩이 지금 뒤로 빠질 수도 없는 상황이고 결국 폰을 잡고요. 자, 룩을 일단 희생하게끔 일단은 강제를 합니다. 자, 퀸이 만들어지면서 이러면은 백은 이제 통과한 폰이 있긴 하지만 룩이 사라졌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흑이 어, 충분히 지켜낼 수가 있습니다. 자, 비숍이 와서 상대 폰이 전진할 수 없게끔 만들어 놨고요. 자, 그 다음에 나이트가 이 포로 가서 이제 상대 폰을 위협하고 여기서 이제 무승부 합의에 이르죠. 자, 요거는 이제 무승부 포지션이고, 자, 무승부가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칼슨이 이겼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불리한 경기를 끝끝내 전술적인 이제 막 함정도 설치하고 하면서 결국 이제 칼슨이 지켜낸 건데, 일단 요게 왜 무승부인지 먼저 좀 설명을 드리자면, 당장에 폰이 공격을 받았고요.
지금 요걸 지금 지켜야 되는데 지킬 수 있는 방법은 뭐 킹 에프 포. 근데 요거를 그냥 흑이 잡아버릴 거예요. 잡게 되면은 여기는 이제 폰만 제거하면 무승부가 이제 강제가 되거든요. 이제 킹이 와가지고 요거 공격하고요. 뭐 비숍이 가서 지킨다 이러면 비숍이 가서 이제 공격하고요. 이거는 이제 잡아내게 될 겁니다. 비숍이 다른 쪽으로 지키면은 이리로 갔다가 뭐 이렇게 가서, 그러니까 앞으로 가서 폰한테 잡히는 것도 괜찮아요. 이제 들어가게 되면 이제 폰과 이제 비숍 교환이 만들어질 테니까 요거는 이제 무승부가 이제 확정적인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칼슨과 피로우자의 이제 아마겟돈 블리츠 경기를 같이 살펴봤는데, 뭐 피로우자가 뭐 블리츠에서 굉장히 잘한다, 뭐 히카루랑도 싸움이 된다 라는 거는 뭐 잘 알려져 있는 사실이지만, 그래도 어, 칼슨은 칼슨이구나, <laughs> 칼슨은 다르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그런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